안녕하세요, 기린씨입니다. 얼마 전에 사친소 5번째 콘텐츠에서 소개해드렸던 옥과님 기억하시나요? 옥과님의 작업실 겸 공유 공간인 미생물에 대해서 소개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현장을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약간 공사 현장 같기도 하지만 구석구석 세팅되어 있는 집기들과 디자인들이 보이네요. 대전천 동로 706-2. 네, 이곳이 미생물이 확실합니다. 웰컴 메시지가 반갑게 옆으로 누워서 환영을 해주고 있네요. 왜 이렇게 해놓은 거지? 자, 미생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저 어릴 적에 여기 TV에서 본 것 같습니다. 그 전설의 고향이라고. 입구에 식탁 프레임을 활용해서 설치해 놓았네요. 마치 식탁 아래 신비한 세상으로 들어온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 그림은 옥과님이 그리신 건가? 입구부터 굉장히 낯설고 강렬합니다. 입구 분위기가 너무 강렬해서인지 내부는 상대적으로 약간 산장? 펜션 같은 느낌이 드네요. 벽면에 종이 박스를 덕지덕지 붙여 놓았는데 이곳이 음악과 관련된 공간이기 때문에 방음 효과를 위해서 공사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건 부적인가? 아까 입구에서 봤던 그림이 또 있네요. 도서들도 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그 그림이 또 여기는 주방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취사가 가능한 공간이라고 해요. 다만 비건 지향적인 공간이다 보니 육류 음식은 피해달라는 주의사항도 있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공간도 있고요. 바닥 여기저기에 동전이 떨어져 있는 좋은 곳입니다. 여기 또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티 테이블도 있고요. 디제잉을 할 수 있는 데스크도 있네요. 안쪽에 들어가 보니 내부 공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뭔가 진행을 해야 할 것만 같은 느낌이네요. 이런 공간엔 빔 프로젝터는 필수겠죠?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작은 창문이지만 채광이 좋네요. 이런 포인트를 잘 활용하면 좋은 장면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인도 있고 2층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1층에 비해서 조금 아기자기한 면이 있습니다. 가본 적은 없지만 어디에선가 본 것 같기도 한 외국의 어느 다락방에 올라온 느낌입니다. 미생물은 숙박도 가능한 공간이라서 침구류가 구비되어 있어요. 이런 공간들을 활용해서 이국적인 느낌의 홈스냅을 촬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좋아하는 의자가 있네요. 서 있으면 힘드니까. 2층에도 마음의 양식들이 있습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하나의 방이 나옵니다. 은은하게 들어오는 채광과 바닥에 깔려있는 전구들이 포인트네요. 조금은 낯설지만 포근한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미생물은 호스트인 옥과님께서 음악 작업을 하는 스튜디오이자 여러가지 단체 모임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음악 감상이나 영화 상영회 등도 진행하는 다용도 공간입니다. 사진 영상 작업을 위한 시간 단위 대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미생물에서 사진 영상 작업을 해보실 계획이라면 1층은 다소 빛이 부족하니까 조명을 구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2층은 은은한 자연 채광이 들어와서 조명 없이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물론 원하시는 느낌에 따라서 부가적인 조명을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쪼록 독특한 공간을 찾으시는 사진 영상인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린씨였습니다.